요건 이제 고전에 나와 있는 사례 제가 몇 가지 하고 제 사례 몇 가지 하고 뭐 이렇게 같이 예, 조합을 해왔습니다. 자월에, 그쵸? 음, 계유일, 예, 자월에 어, 계유일에 스스로 어, 결혼점, 자점을 친 거죠. 내풍 함께가 화풍정괘로 변했고 어, 술해가 어, 이렇게 공망이죠. 그러니까 남자 기준인 거고요. 음, 그러니까 앞서 이론에 의하면 음, 결혼점이니까 처제효를 딱 봐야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똑같아요. 궁합, 궁합, 이성, 응? 뭐 결혼, 응? 어, 뭐 이혼, 반대적인 거, 이혼, 살고 있는 사람 이혼 이런 거죠. 그러니까 다 처제효나 관기효를 먼저 본다. 그러니까 남자 기준이니까 어, 그러니까 처제효가 이렇게 둘 있잖아요, 그렇죠? 어, 그러면 용신이 양현했다, 다 현했다 이렇게 얘기하죠. 음, 그러면 어, 이렇게 동한, 음, 동한 용신이니까 아, 술토를 용신으로 보는 거죠, 그렇죠? 술토를 용신으로 보고 어, 이 용신효가, 그렇죠? 어, 자월하고 어, 유일이니까 음, 특별하게 에, 생도 아니고 어, 극도 아닌 거죠, 그렇죠? 어, 극도 아닌데 어쨌든 이게 동에서 어, 동에서 지세한 관기효를, 관기효는 본인이잖아요, 그렇죠? 음, 본인이니까 어, 생하는 어, 그러한 상황인데 요게 에, 그 공망이니까 지금 만약에 동하지 않은 상태에서 어, 이렇게 공망이라고 하면 좀 힘이 없는 거예요. 어, 없는 건데 이제 이렇게 동했기 때문에, 예, 동했기 때문에 상생하고 이러기 때문에 에, 뭔가 이렇게 처가 배우자가 나한테 이렇게 오는 형상이잖아요, 그렇죠? 음, 독발을 했고 나머지 효들은 음, 특별하게 에, 뭐 이렇게 동한 에, 그런 효는 없죠, 그렇죠? 그래서 유일이고, 음, 유일이고 그 다음 날이 에, 계유, 어, 갑술일이니까 술일이니까, 그렇죠? 어, 공망이니까 출공하는 날이면 어, 허락을 받을 수가 있다. 아, 그래서 다음 날 뭐, 어, 사시에 이렇게 받았다. 그러니까 지금 심플한 예는 어, 이렇게 관기효가 지세를 하고, 음? 음, 재효가 응에 임했단 말이에요, 그렇죠? 어, 응이고 이런 경우는 똑같죠, 그렇죠? 응아, 응에, 응에 자, 처제효가 임했기 때문에 음, 항상 응효는 그 처제효의 배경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상황이다. 그러니까 이제 동일하, 동일하게 보는 건데, 이렇게 동해서 일과월에는 크게 뭐 생도 없고 극도 없지만, 음, 동해가지고 회도 생 받잖아요. 그렇죠? 회도 생 받아서 힘이 있는 상태에서 세효를 생하니까 아, 긍정적이다. 아, 근데 이게 공망이니까 생하는 힘이 상태가 마음만 있지 아직 이렇게 약한 상황인데 어, 술이 됐으니까, 그렇죠? 어, 공망이니까 항상 공, 동했더라도 공망일 때는 공망이 해공되는 거를 그 공망이 실공되는 거, 음, 그 글자가 오는 거를 보거나 아니면 진도 되는 거죠. 진, 예, 진도 되는 거고, 이런 날짜를 음기로 잡는 겁니다. 음기. 근데 여기는 이제 예, 술일날.
선생님, 선생님, 이제 새해 관이 지세를 하면 뭐 그렇게 보잖아요.
예. 예?
내 마음에 이게 들어와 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
아, 이건 어떤 때 해석을 하냐면 여자점일 때. 여자일 때도 이렇게 점을 쳤는데 여자가 세효잖아요. 그렇죠?
네.
여자가 세효인데 관기효가 임했다라는 거는 내가 이미 허락을 하고 내 가까이 있고 심한, 뭐, 뭐, 뭐 한 경우는 내가 살고 있다도 되는 거지. 내, 내 지세에 있으니까. 반대로 여기도 세효가, 저기 처제효가 지세할 수도 있겠잖아요. 그렇죠?
네.
어, 그런 경우는 내 품 안에 용신효가 있는 형국이니까. 예. 그럴 때도 어쨌든 상대방의, 상대방이 예를 들어서 내가 처제효가 지세했다라면 상대방의 자손효가 지세를 해가지고, 자손효가 임해가지고 응효해, 그렇죠? 동해서 생한다라고 하면 식상생재가 되니까. 음, 그런 경우도 응효가 나를 생하고 들어오는 거죠. 처제효인데 처제효가 나한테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나한테 있으니까 세와 응이 상생의 관계이고, 그렇죠? 또, 어, 자손효가 처제효를 생하는 거니까. 아, 그러니까 이미 용신효로는 나한테 있는 거예요. 나한테 있는데, 예, 있는데 이 용신효가 힘이 있느냐 없느냐는 일과 월과 동변의 상태를 보는 거고, 응의 상태는 참고를 하는 거고.
그럼 지금 저 상태는
응? 응? 자, 남자점이잖아요. 그렇죠?
네.
남자점이니까 특별하게 이 관기효가, 그러니까 이걸 뭐 질병이나 뭐 여러 가지를 보면 나한테 뭔가, 어? 흉한 게 부담이, 예? 뭐 이렇게 에, 어떤 어려움이 나한테 임했다가 되잖아요. 그게 아니고, 어, 그렇게 보는 게 아니,
그 그대 그대로 이제 내가 남자니까 내가 관이다 이렇게 되고 응은 이제 그 여자가
음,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용신효를 먼저 보는 거야. 먼저. 이게 만약에 여자점이었다라고 하면, 그쵸? 여자점이었다면 뭘로 보는 거예요?
음,
관기효가 용신이 되는 거지. 그렇다라고 하더라도 길하다라는 얘기예요. 관기효가 용신인데, 예, 이 월에 일에 비화되니까, 그렇죠? 음, 비화되고 동효가, 아, 제효가 동해가지고, 그럴 때는 여자점이면 이건 여자의 집도 되는 거예요. 여자의 집. 여자의 집에서도 어때요? 흔쾌히, 예, 그, 허락하는 그런 경우가 되는 거지. 자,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아, 용신효가, 아, 그, 어, 육친효에 의해서 작용하는 게 있고, 어? 그리고 점을 치는 당사자가 만약에 세효라고 하면 같이 쓴다라는 얘기야. 용신효 따로, 어, 이렇게 육친효 따로, 세효 따로가 아니고, 어, 이거, 이거 혼동을 빨리 정리를 해야 돼. 교총 정리를 해야 돼. 그걸, 어, 용신효로만, 육친효로만 따, 따로따로 이렇게 나눠서 보려고 하면, 어, 이게, 이게, 이게 혼란스러울 수 있는데, 이거는 그냥 지세가 나, 나잖아요. 지금 점을 본 사람은 나야, 나. 그러니까 요 글자를, 관이라는 글자를 빼고 보자고. 그럼 나한테는 유가 있는 거예요, 유. 그럼 유, 나한테, 나한테 처제유가 들어오느냐, 내가 나를 극하느냐, 이런 걸 보고 처제유랑 나하고의 연관성을 살피는 거죠. 이미 동해가지고 생하고 오잖아요. 그렇죠? 회두생 받아가지고. 음. 그래서 길하다. 아, 그러니까 일과월에는 비교적 조금 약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동해에서 회두생 받고. 근데 한 가지가 공망이니까, 그렇죠? 공망은 해결이 돼야 된다는 얘기지. 그렇죠? 어.
죄송한데 만약에 저 응에 제가 없고 다른 곳에 있고 응에 다른 글자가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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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에 다른 글자가 있어. 그렇죠? 그러니까 어딘가 재가 있을 거 아니야.
네, 그러면 응은 그 여자의 집의 상태를 얘기를 하는 거고 유는 그 여자의 상태인 거예요.
예. 그렇지. 예. 그렇죠. 나머지, 만약에 여기가, 여기가 재가 아니다라고 하면, 응? 요 글자를 봐야 되는 거지. 이 글자를. 이 글자의 상황을 가지고, 어, 어떤 그, 어, 기륜관계를 이렇게, 에, 살펴야 되는데, 어, 만약에 이 글자라고 하면, 그쵸?
네.
이 글자라고 하면 이게 동하지 않았잖아요. 그쵸? 어, 동하지 않고 일과 월에 어때요? 어, 이렇게 힘이 없죠. 그쵸? 근데 생하려고 하는 마음은 있죠. 어, 있는데 이게 또, 어, 유가 이렇게 입묘되는 형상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약간 이거는, 어, 말은 오고 가고, 어? 어, 서로 간에 뭐 호감은 있고 이런 상황인데, 어, 깔끔하게 이렇게 딱 이렇게 뭔가 현상으로, 어? 진행되거나 드러나거나 속도감 있거나 전개되거나 이런 건 아닌 거예요. 여긴 딱 동해서 생하는 뭔가 동의시 변이종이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어, 뭔가, 어, 효가 동했다라는 거는 그 사안이 이렇게 상징이 조짐이 드러났다라는 얘기지. 그렇죠? 어, 그래서, 어, 그런 쪽으로, 음, 그렇게 이 경우보다는 그래서 우리가 용신효가 양연했는데 에, 이걸 뭘로 정하느냐에 따라서 비륜관계나 아, 성패 관계에 굉장히 이, 그, 어, 영향력이 크다라는 얘기죠. 어. 이 경우는 뚜렷한 이, 이 효를 용신으로 잡는 것이 뚜렷하게 이거는 성사된다라고 보는 거고, 이, 이걸 용신으로 잡으면 글쎄가 되는 거예요. 글쎄가. 그렇죠? 아, 그러니까 한 번 더 재정을 한다든지 뭐 이렇게 될 수가 있는 거지. 예, 예. 그래서 어떤 이런 방식으로 이렇게 해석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대로 여잣집에서 결혼을 대점했다. 지택림에서 수학이 재고 인묘 어, 공방이 됐다. 그러니까 여기가 이 얘기예요. 괘를 판단할 때는 반드시 어, 이렇게 활변하는 게 필요하다. 어, 어, 활변하는 게, 그러니까 활발하게, 그러니까 <clears throat> 우리가 배운 이론들이 에이 비 씨 디가 있지만 거기에만 너무 집착을 해서 어? 음, 그 <clears throat> 이론대로만 어, 보는, 그러니까 기본의 시작점은 그렇게 하지만 뭔가 좀 유연하게 융통성 있게 해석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렇죠? 어, 그래서 괘가 어느, 괘를 이렇게 작괘를 하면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열 번 작괘를 하면 한 세 개 정도만 명확하게 나온다. 예. 나머지, 예, 나머지는 한 절반 이상 정도는 두 번에 한 번 정도는 어때요? 어, 좀 그 모호한 형태로 나오는 경우들이 많아요. 어, 어. 그래서 이제 그거는 내가 좀 더, 음, 괘상을 면밀하게 파악하려고 하는 내 내공을 좀 더 갖춰가거나 공부를 해나가거나 깊이를 갖추거나 그런 노력도가 좀 있으면서 수반된다라고 하면 이런 부분들이 조금 달라지겠죠, 그렇죠? 어, 그, 그것 때문에 어떤 숙련가하고 비전문가의 비기너하고의 차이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는 점점 쌓아갈 요량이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조금 활변을 하고 이면에 있는 그런 상황들을 좀 살펴보는 게 좋겠다. 예. 어, 뭐 예를 들어 여자, 여잣집이 지금 남자를 점쳤으니까 묘목이 왕한 관을 지세하니, 예, 그러니까 지세한, 지세한 어, 여잣집이니까, 그렇죠? 어, 용신이 뭐가 돼요? 용신이 관이 되죠, 그렇죠? 이런 경우니까 여잣집의 에, 세효가 중심인데 세효에 관이 지세를 했기 때문에, 예, 이런 경우는 현대로 말하면 입이 사귀고 있거나, 어? 아주 나한테 가까이 있는 이런 인자가 되는 거죠. 어. 그러면 이 관이, 관이 인월에는 비화돼 있고, 그렇죠? 오월에는 크게 뭐 생극이 있는 건 아니죠. 약간 설대는 그런 상황인 거고, 음, 어, 그런 형편인 거고, 어, 지금 응효에서, 그렇죠? 어, 응효에서 동해가지고, 동해가지고 어때요?
이렇게 생을 하려고 하죠. 그렇죠? 어, 생을 하려고 하는데 요는, 요는 지금 삼효에서, 삼효에서 뭐가 동했어요? 형효가 동했잖아요. 그렇죠? 어, 어, 그래서 어, 그러니까 응이 동했는데 회두극이 됐고 또 어, 이렇게 그러니까 본래는 앞궤랑 다르게 앞궤는 회두생이 된 거고 이거는 회두극이 된 거고, 그러니까 응효가 세효를 생하는 건 맞죠? 맞는데 중간에 또 뭐가 동했어요? 형효가 동했잖아. 예. 형효가 동했다라는 거는 어, 동한 응효를 지금 극하려고 하잖아요. 그렇죠? 어, 그러니까 응효가 회두 극당하고 술에 극당하고 동한 축토에 당하는, 예, 그런 형국이니까 본래는, 본래는 어때요? 어, 이렇게 기란 형태로, 그러니까 여잣집이 남자를 점쳐서 묘목의 왕한, 해수가 묘목을 생하니까 이루어지는 어때요? 상인데, 첫 번째는 어? 상인데 응효가 극으로 변하고, 극으로 변했으니까 어, 그 항상 응은 그 다, 대상의 배경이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그래서 남잣집에서 또 허락하지 않는 상도 있다라는 거죠. 어. 그럼 이게 응은, 어, 응, 응은 이렇게 회두극 됐고 또 어, 재는 재생관하고 있는 건데, 음. 그래서 일단은 재관을 이런 경우 먼저 본다라는 얘기예요. 어, 먼저 보고 대신에 여잣집에서 남자를 점했더라도 어, 이게 그러니까 아까 이렇게 그, 그 활변, 활변한다라는 얘기가 재효도 그러니까 그 남자 기준 재효지만 관기효를 보니까 또 재효는 본인이기도 하잖아요. 재생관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걸 잘 봐야 되는 거지. 세효에, 세효가 점치는 사람 집안이야. 관기가 있으니까 내가 이렇게 신랑을 맞이하는 형국이란 말이에요. 어. 응효가 비록 재가 임했지만은 그, 어, 그건 남자의 집이기도 한 거지. 맞잖아요. 그렇죠? 근데 또 뭘 보는 거예요? 이, 그 재효가 또 본인, 점치는 본인 당사자이기도 한 거지. 결혼점이니까. 내가 관은 아니잖아. 이거, 이거 좀 이해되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거를, 이런 거를 단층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복층으로 해석하는 거예요. 어? 이게 지금 그 얘기를 하고 있다고. 재효도, 재효도, 어, 이렇게, 에, 탄탄해야 되는데, 지금 회두국방하고 당하고 동안 형효에 어때요? 음, 축효에 이렇게 극당하고, 그렇죠? 그런 형국이기 때문에 축토의 극을 당하니 묘목의 관을 어떠할 수 있다? 순조롭게 생활할 수가 없다. 그렇죠? 자, 상생상합이 지금 묘가, 해가 묘를 상하니까 상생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 극이 많잖아요. 그렇죠? 어, 그래서 이게 변화가 있다. 아, 그래서 후에 약혼을 결정하고 어때요? 미처 결혼하기도 전에, 응? 전에 사월에 적병이 여자를 겁탈해 갔다라는 얘기. 음, 사월이라는 건 뭐예요? 어, 해수가, 해수가 월파를 만났기 때문이다. 어. 어, 요즘엔 뭐 이런 이, 이런 적병 이런 거는 없겠잖아요. 그렇죠? 어, 없는데, 어, 이렇게 그 형효가, 형효가 해두국하고 어, 동해서, 그렇죠? 발동을 해서 어, 뭔가 이렇게 제효를 극하는 게 되니까 뭐 예전에 사귀었던 남자가 뭐 이렇게 예, 불, 분란을 일으킨다든지 요즘 같은 그런 현상인 거예요.
성유가 너무 세.
어, 그런 형태로 해서 그 결혼이 성혼이 안 이루어지는. 음? 음. 그러니까 이건 이제 시대가 그런 이렇게 어지러운 시대였기 때문에 이런 현상으로 나타났지만 어, 이게 점의 상이라는 거는 현상에 맞게끔 다양한 형태로 나타나겠죠, 그렇죠? 음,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휴수하거나 파산하면 종래 이루어질 수 없다. 아, 또 어, 여잣집의 남자를 볼 때 관성이 쇠묘 절공을 만나도 이루어지기 어렵다. 이건 우리가 다 모든 용신에 동일한 거죠. 새가 정하고, 음, 정하고 정했을 때, 그러니까 동하고 왕하고 동하면 동공은 비공이다, 왕공은 비공이다 라는 얘기 해드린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정하면서, 정하면서 휴수무력한 경우는 진짜 공망이라는 얘기예요. 그런 경우는 비어있기 때문에 쓸데가 없다. 작용을 못한다. 어? 작동을 안 한다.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동하여 공되면 실공되는 월일에 이루어지고, 어, 이게 그 얘기죠. 정한대 공되면 종래 이룰 수 없다. 아, 요거는 여기에 이런 결혼점에만 해당이 되는 게 아니라 모든 점들에 이렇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세유가, 새가 동해서 진신으로 화하면 이루어지고, 음, 항상 세유가 동한다라는 거는 진신, 진신이나 회두생으로 당하면 세유가 음, 이렇게 더 적극적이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게 그 남자점에서 세유, 세유가 형에 임해가지고 형이 회두생 받거나 형이 이렇게 뭐 진신으로 하거나 그런 경우는 아닌 거죠. 음, 그런 경우는 형은 어, 처제를 극하는 기신이 되는데 힘이 더 강해진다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어, 그래서 어, 그러니까 대체적으로는 이런 형상이란 얘기고요.
응효가, 응효가 정하면서 공파되거나 퇴신으로 화해도, 그러니까 응효는 상대 쪽인데, 그러니까 물론 용신효를 먼저 봐야 되는 거예요. 용신효를 먼저 봐야 되는데, 용신효가 왕상하면 이럼에도 불구하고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보는 건데, 에, 뭔가 용신효도 휴수하고 무력한 상태에서 용효가, 응효가 공파되거나 퇴신으로 화하면 음, 이렇게 본다라는 얘기입니다. 어, 응이 정하고 순공돼도 어, 제가, 이건 이럴 때는 남자 기준으로 어, 제가 진신으로, 항상 우리 진신 퇴신 어, 배웠죠. 어, 항상 어, 진전되는, 앞으로 나아가는 그런 음, 흐름의 상이니까 어, 오래전부터 이어온 음, 인연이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공이 되면 타인이 부실하고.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어, 그 관기효나 제효가 왕상하다. 그런데 어, 세효하고 응효가 동하지 않으면서 똑같이 공망이다. 그럼 어때요? 그 이루어지기 어렵다는 얘기예요. 말만 이렇게 주변에서 오고 갔지 정작 당사자들은 어? 그렇게 강하게 뭘 서두르거나 이룰 마음이 어때요? 없다라는 얘기지. 그래서 그게 동했느냐 동하지 않았느냐에 따라서 어, 달라진다라는 얘기예요. 또 동해서 퇴신으로 어, 화하면 반드시 후회하는 마음이 생긴다. 음. 어, 제가 동해서 진신으로 화하면, 화하면 생하면, 생세하면 비록 후회해도 종래 좋은 인연이지만 동했지만 월파 아, 아, 됐다든지 예, 이러면 안 좋아진다. 이렇게 볼 수 있고, 반음이나 어, 이런 경우는 반음이면서도 어, 회두 극을 수반한 반음 같은 경우 있죠. 음, 이런 경우는 안 좋다라고 이렇게 보고, 음, 어, 이를테면 어, 그 복음인 경우, 복음인 경우나 어, 이런 경우 어, 제, 제의 복음이나 뭐 이런 경우들은 긍정적으로 보는데, 에, 관기효가 복음이 된다든지 관기효가 많이 동했다든지 음, 이런 경우는 좀 어, 불리하게 본다. 아, 여명 같은 경우 어, 결혼점에 관기효가 음, 이렇게 딱 하나만 있는 건 모르는데 뭐 두 개가 있으면 두 개가 동했다든지 이러면 아, 이렇게 재혼의 어떤 음, 두 번 결혼의 징조가 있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어, 만일 공대더라도 제가 왕하고 귀가 상생하면 먼저는 허락되지 않을지라도 후에는 다시 이루어지게 된다. 자, 특히 괘상의 내면보다도 괘상을 어, 그 어떤 근저에서 이면에서 수식하는 형태들의 괘, 괘의 변화들이 있죠. 이를테면 어, 그 육합괘라든지 육충괘라든지, 그렇죠? 음, 이런 경우, 또 귀혼괘라든지 유혼괘라든지 이런 경우, 어, 이런 경우들이 아, 똑같이 유혼은 이게 흩어져서 펼쳐져 나가는 상인 거고, 귀혼은 안으로 들어오는 상인 거예요. 음, 육충은 부딪혀가지고 깨지는 상인 거고, 육합은 뭔가 이렇게 하나로 이렇게 수렴되고 통일되는 그런 상인 거죠. 그렇죠? 음, 그러니까 다른 경우보다도 그냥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서 어, 일심동체라고 하듯이 뭔가 서로 다른 각자의 생활권에 있던 사람들이 서로 모아가지고 하나의 공동 생활권을 이뤄나가는 결혼이라는 형식을 놓고 볼 때 육합이라고 하는 형식이 참 좋겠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다른 어떤 경우보다도 결혼점에서, 궁합점에서 육합이 나오면 좋다라고 보는 거죠. 어, 다른 어떤 어, 점의 어떤 사안보다는. 그래서 어, 육합계가 나오면 아주 어, 긍정적이다. 긍정성을 더 가미한다. 아, 이렇게 보는 거고, 반대로, 반대로 어, 부부, 부부가 아니면 이성이 이, 짝이 맺어져야 되는데 육충계가 나왔어요. 그러면 안 좋다라고 보는 거죠. 육합계에서 육합계로 변하면 굿인 거지. 지금도 좋고 나중도 좋고. 그렇죠? 음. 그런데 육합계인데, 육합계인데 육충계로 바뀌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은 순조롭게 시작할지 몰라도 그 길게 오래 안 간다가 되는 거예요. 근데 또 하나 좋은 거는, 좋을 수 있는 거는 육충계로 시작을 했는데 육합계가 됐다. 이건 좋다라고 보는 거예요. 지금 시작은 서로 찌그락찌그락하고, 어? 양쪽 부모들도 반대할 수 있고 이렇지만 그런 어려움을 다 극복을 하고 어때요? 나중에 잘 살게 된다. 아, 이런 부분들이 합충괘들이 특히 다른 점사를 보는 경우에서도 에, 보다도 특히 결혼 관련, 어, 부부 관련 이런 쪽에서는 더 어, 좀 이렇게 봐야 된다. 아. 어, 남자가 정할 때, 그쵸? 어, 남자가 정할 때 형이 괘중에서 동한다면, 예. 그러니까 음, 용신은 처제효가 되는데, 예, 그, 그러니까 형효라는 거는 명리로 말하면 비겁이잖아요, 그렇죠? 재를 쟁제하고 탈제하는 경쟁자가 된단 말이에요, 그렇죠? 어, 그러니까 나 말고도, 나 말고도, 그러니까 처제효한테는, 그 처제효한테는 뭐가 되겠냐 말이에요, 형효가.
관요가 되잖아, 관요. 그러니까 처제를 극하는 게 처제 입장에서 보면 형효가 동했다라는 관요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나한테 오기 전에 누군가가 채간다는 얘기예요. 경쟁자가 생긴다는 얘기지. 그래서 어려워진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응? 상처하고 형이 지세하거나 형효가 발동한다면 상처하고 막히게 하는 신이 조격지신이라고 한다 그랬어요. 탈재지신, 조격지신, 그렇죠? 돈을 쓰게 하는 지신. 예. 그리고 어려 이렇게 이루어지기 어렵고 결혼한 사람은 형상을 면치 못한다. 단 형이 지세에도 제효가 세와 합세를 하면, 음, 합세하면 음,